순천만 정원이 다음 달 오일 국가정원으로 지정됩니다. 산림청은 오늘 순천시에 이 같은 내용을 공식 통보했습니다. 여수시가 남도 예술고 부지로 봉산초등학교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남도 예술고 유치에는 여수, 순천, 광양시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과거시험이 재현됐습니다. 광양 출신 유학자 최산두 선생을 추모하는 의미로 그 의미도 더했습니다. 전라남도가 내년 국비 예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광양항 크레인 설치와 기능성 화학소재 클러스터 구축 사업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순천만 정원의 국가정원 지정이 다음 달 오일로 확정됐습니다. 순천시는 오늘 산림청으로부터 국가정원으로서 요건을 충족한다는 공식 통보를 받았습니다. 박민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천만 정원의 현지 실사가 이루어진 건 지난 십삼 일. 산림청은 종합심사를 마치고 순천만 정원이 국가정원으로서의 요건을 충족한다고 순천시에 공식적으로 통보했습니다. 더불어 국가정원 지정일은 오는 구월 오일로 확정했습니다. 정원법에 따라 순천만 정원이 대한민국 국가정원 일 호가 되는 겁니다. 국가정원은 국가에서 직접 조성 운영하거나 지방정원 가운데 국가적 차원에서 가치가 있는 곳을 지정해 운영하도록 한 정원입니다. 국가정원으로 격상된 순천만 정원의 운영 관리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맡고 정부는 기술적, 재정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국가 대표 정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순천만 정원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정원에 대한 인식과 그 새로운 문화를 여기서부터 싹 터나가는 그런 계기가 주어질 것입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 사 일 서울광장에서 국가정원을 알리는 전야제를 시작으로 오 일에는 순천만 정원에서 정부 주요 인사들이 참석하는 국가정원 기념식을 갖습니다. 이천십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계기로 조성된 순천만 정원. 이제는 국가정원 일 호로 새로운 정원문화의 발상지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여수시의 남도 예술고 유치 부지로 봉산초등학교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지난 사월부터 전남교육청이 추진하고 있는 전남 동부권 예술고 유치 부지로 봉산초등학교를 염두에 두고 학교 부지 무상 제공과 운영비 지원 등 예술고 유치를 위한 다각적인 지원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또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을 주축으로 범시민 예술고 유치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예술도시에 맞는 차별성을 강조하며 예술고 설립에 청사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백팔십여 명을 정원으로 하는 남도 예술고를 두고 현재 여수시와 순천시, 광양시가 치열한 유치 경쟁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내년 초 설립 도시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광양 향교에서 조선조 과거시험을 재현한 한시 백일장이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조선 중기 광양 출신 유학자 신재 최산두 선생을 추모하는 자리가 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광양향교 명륜당 앞들에 전국의 유림 백여 명이 모여 앉았습니다. 과거 시험의 시작을 알리는 격구와 함께 시제가 개시됩니다. 신재 최산두 선생 추모라는 시제가 내걸리자 유림들도 한자 한자 진지한 표정으로 한시를 지어나갑니다. 조선시대 진사시를 그대로 재현해 치러진 한시 백일장에 대해 유림들도 고무적인 반응입니다.
저 옛날 상고의 선생님들이 하셨던 일이라 우리가 후속에서 이어서 계속하면 더욱더 즐겁고 공부가 되고 또 도덕성이 같지 않냐 이런 생각이 있어요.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이번 한시 경연대회는 신재 최산두 선생을 추모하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신재 최산두 선생은 광양 출신으로 조선 중기 정사품 사인까지 지냈지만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에 연루돼 수난을 당한 뒤 후학양성에 여생을 바친 호남 삼걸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 전국에 있는 유림들로 하여금 또 한시 작가들로 하여금 어, 그분, 그분을 칭송하는 그런 글을 모아서 문집으로 만들고 광양의 그 정신적 혹은 관광적 자원으로 그렇게 쓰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번 백일장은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 선조들의 생활상을 돌아보고 또 그 지혜를 배우는 의미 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전남도가 내년 국비 예산 확보를 위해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내년 국고 예산 가운데 부처에서 아직 반영되지 않은 현안 사업인 광양항 이십사 열 컨테이너 크레인 설치에 백이십억 원, 무안국제공항 기반 구축에 이백억 원 등을 반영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또 남해안 철도 건설 예산을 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으로, 기능성 화학소재 클러스터 구축 사업비를 사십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으로 증액해 줄 것도 요청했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의 점수를 매겨 하위 이십 퍼센트는 공천하지 않겠다는 혁신안이 의원들의 반발 속에 일단 확정됐습니다. 평가가 얼마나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진행될지가 관건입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현역 국회의원 백이십구 명을 점수 매겨 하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물여섯 명은 공천에서 원천 배제하겠다는 혁신안이 당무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 정치 불신을 씻어내는 출발점은 역시 공천 혁신입니다. 대표와 계파의 손에서 공천권을 내려놓자.
큰 반발은 없었지만 주류와 비주류, 친노와 비노 등 계파 간 온도차는 감지됐습니다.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회동을 갖고 점수를 매길 외부 평가위원들을 당대표가 임명하면 공정성이 지켜지겠냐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반발 끝에 공천 룰이 통과되기는 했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당장 조만간 구성될 평가위원회에 어떤 인물을 선임할지를 두고 당내에서 계파 간 치열한 경쟁과 공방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체율 이십 퍼센트 알파의 인위적 물갈이가 순조롭게 이루어질 경우 신당론은 잦아들 수 있지만 공정성 시비가 불거져 계파 갈등까지 더해질 경우 탈당 등 분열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어, 당내 주류와 비주류 간의 갈등들은 절정에 이를 가능성이 있고, 그 과정에서 실제로 어, 당을 뛰쳐나가는 의원들이 생길 수 있는 거고, 아마 그때부터 사실은 어, 야권 내에서 야권 신당에 관한 본격적인 논의와 이합집산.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완전 국민 경선제 오픈 프라이머리를 당론으로 확정해 내년 총선 때부터 적용하겠다고 나선 가운데 두 당의 공천 혁신 경쟁이 어떤 양상으로 전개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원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새정치민주연합의 현역 의원 하위 이십 퍼센트 물갈이안이 확정되면서 호남 지역구 의원들의 공천 탈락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새정치민주연합 당무위원회를 통과한 공천개혁 혁신안에 따라 광주 전남 지역구 현역 의원 열일곱 명 가운데 산술적으로 서너 명이 일 차 평가 단계에서 탈락하게 돼 내년 총선에서 큰 폭의 현역 의원 물갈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천혁신안은 여론조사와 의정활동 공약이행 평가, 다면평가와 선거 기여도, 지역구 활동평가 등 다섯 개 항목을 반영해 무소속 자치단체장이 당선된 지역구 의원들의 공천 탈락이 우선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신해양의 시대라고 하는데요. 섬과 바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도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시작된 한국해양문화학자대회에서는 이 같은 점이 반영돼 세계 다도해 공원 조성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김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 섬은 삼천백여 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섬이 전남 서남해안에 무리지어 있습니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영화나 드라마 촬영지로 각광을 받는가 하면 독특한 모양으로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끄는 섬도 있습니다. 가고 싶은 섬으로 가꾸기 위한 사업도 본격 추진되고 있습니다.
섬이 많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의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고 싶은 섬 정책이나 주민들이 살고 싶은 섬으로.
다도해는 일찍부터 해상공원과 보전지역으로 함께 지정되어 왔습니다. 리아스식 해안과 기암 절경의 많은 섬들이 있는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신안 증도갯벌과 무안갯벌은 지난 이천팔 년 갯벌 도립공원으로 지정됐습니다. 세계적인 해양 환경을 보유한 신안 다도해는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돼 중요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서남해안 갯벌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하려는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다도해의 산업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섬을 중심으로 해서. 다도해의 어떤 산업을 어떻게 일으켜서 섬 주민들이 잘 살도록 할 수 있을 것인가.
도서해양문화 연구를 하고 있는 전국의 해양문화학자 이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는 이십삼 일까지 도서해양 콘텐츠 등 열네 개 분과로 나누어 발표와 토론을 진행하고 최고의 해안 절경으로 손꼽히는 흑산도와 홍도도 직접 돌아볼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미국 대통령 봉사상 수상 이력을 선거 공보물에 허위 기재한 혐의로 기소된 박병종 고흥군수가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것에 대해 검찰이 항소했습니다. 광주지검 순천지청은 박병종 고흥군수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오늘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일 심 법원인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최근 박 군수의 수상 이력이 공식 확인되지 않아 미국 대통령 봉사상을 수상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상이 허위라는 것을 인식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는 등의 이유로 박 군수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엘지화학 여수공장은 최근 아크릴산 십육만 톤과 에스에이피 팔만 톤 규모의 생산라인 증설을 마치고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아크릴산을 생산하고 있는 엘지화학은 이번 증설로 아크릴산은 오십일만 톤, 에스에이피는 삼십육만 톤의 생산 능력을 갖춰 연간 삼천억 원의 매출 증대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수해양관광개발은 오늘 여수시청에서 여수시와 공익기부 이행 약정을 체결하고 레일바이크 입장권 매출액의 삼 퍼센트를 시에 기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시는 이 기부금을 여수시 관광진흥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에 맞게 관광진흥기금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중흥건설로부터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기소된 전남도청 고위공무원 쉰여섯 살 고모 씨에 대해 징역 일 년 유월에 벌금 삼천오백만 원, 추징금 천육백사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